귀엽죠?
그러네.
이 아이의 컨셉은 준비됐어요. 다 했다. 떡볶이를 해볼까요? 어떻게 맥주 한 캔 할게요? 오, 네. 저 오늘 해야 할 일이 엄청 많아요. 왜냐면 내일 저희 새언니의 베이비 샤워가 준비될 거고요. 그리고 저의 스타일리스트 박미란 씨의 생일이고요. 네, 겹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그냥 한 방에 몰아가지고 하려고 <laughs> 이 케이크 장식을 좀 준비하고 풍금 장식이랑 이런 것도 준비하면서 하기 전에 장 봐서 왔는데 언니랑 떡볶이를 해 먹으려고 하는데 저 지금 요즘에 탄수화물 안 먹기를 노력하고 있는데 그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은 관계로 탄수화물을 뺀 그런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 거예요. 그래도 사실 양념 맛으로 먹는 거니까 그쵸? 난 괜찮을 듯? 5,000원 떡볶이 소스가 있다고.
그거 맛있어.
언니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먹어봤는데 이거 소스 추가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표고버섯을 써줄 거예요. 왜냐면 표고버섯을 쓰면 약간 고기 같은 맛이 나가지고 맛있어요. 한 알. 중독성 쩌는 떡볶이로 만들어주겠어.
맹신 좋아.
중독성이 쩔려면 이 후추를 많이 넣어야 돼요.
뭐가?
그럼 이제 먹고 나서 다음번에도 아 진짜 또 먹고 싶다 이런 떡볶이가 될 수 있어요.
음.
탄수화물 중독자에겐 떡을 주지 않겠어. 우리 오늘 떡 없이도 맛있는 떡볶이를 먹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자, 금세님들에게. 김치가 들어가줘야 좀 약간 식감적으로 충족이 돼. 아, 이 맛이 어떻게 맛이 없을 수가 있어. 이 조합이 맛이 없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이렇게 해서 한번 푹 끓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어떡하지? 너무 맛있는데? 사실 5,000원 떡볶이 저 소스가 없어도 고춧가루에다가 고추장 살짝 해서 국간장이나 참치 액젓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진짜 똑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그 대구 신전할매 떡볶이 있죠? 약간 그런 느낌으로. 고기만 건져 먹어도 맛있겠다, 그죠?
음.
콩나물 넣어요.
미쳤다리. 마지막 활용 정도.
피퍼링 후추인가?
맞아요. 짜라라란. 와, 진짜 맛있겠죠. 진짜 맛있겠죠. 근데 진짜 비주얼이 엽기 떡볶이 비주얼이야. 와우.
어우.
그치? 정말 군침 도는 엽기 떡볶이 비주얼입니다. 먹자. 오빠, 먹읍시다.
맛있겠다. 정말 떡은 없군.
<laughs>
맛있어, 양념.
너무 맛있지?
음. 음.
엽기 떡볶이 시켜 먹는 것보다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
훨씬 맛있어. 양념 진짜 맛있다.
언니, 근데 약간 욕구 충족이 되지 않아?
맛있어. 음.
그지? 떡 없어도?
김치가 확실히 들어가는 게 맛있고 떡볶이집 차려야 되는 거 아니야?
김치 먹었어? 어.
맛있어. 음.
구름이 깎아 먹었잖아요. 아니에요, 구름이 깎아 먹었잖아요.
아,
쌀은 안 돼요. 쌀은 안 돼요.
잠깐만요.
엄청 맛있어요, 근데 진짜로 진짜 매운 거를 좋아하시고, 그리고 떡볶이에 아, 나는 세상 떡볶이 다 먹어봤다, 매운 떡볶이 다 먹어봤다 하시는 분은 만들어 보시면 진짜 흡족해 하실 겁니다.
오늘은 좀 천천히 가려고. 이거는 남매가 나와서 각자 연애하는 거야?
응. 처음에 남매라는 걸 밝히지 않고.
여기 되게 멋있는 남자 나오잖아. 좀 전에 나왔던 남자.
그런 게 저는 재영 오빠를 향해서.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여름을 알리는 비가 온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내일 베이비 샤워를 할 준비가 거의 끝났다. 오늘 또 그릇을 사버렸습니다. 그릇 욕심. 너무 귀여워. 어? 이거 언니 건데?
그거 내 거.
잘못 뜯었다.
어, 내 거다.
어머. <laughs> 쏘리. 뭐 샀는지도 기억 못하는 이거 어떡할 거야? 좀 어쩐지 난 이걸 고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전 요걸 샀어요.
어, 예쁘다.
예쁘지? 아, 이거 아까 선물로 주셨어. 그죠? 잘 샀어. 그리고 드디어 명작 대리석 보수 세트가 도착했습니다. 해버려야지 오늘 지금. <laughs> 먹어라 먹어. 이렇게 탄수화물 안 먹이려고 떡볶이를 해먹여도 아무 소용이 없구만.
이렇게 두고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 볼게요. 사포가 집에 없어 지금 다 해버리고 싶은데 사포가 없어요. 멀리서 보면은 좀 괜찮지 않아요? <laughs> 과연 성공할 것인가? 두둥. 이곳엔 제가 내일 베이비 샤워를 위한 준비물들을 지금 다 사놓은 거예요. 곰돌이. 이 곰돌이는 과연 어떻게 쓰일까요? 너무 귀엽죠? 장식을 할 가랜드를 준비했습니다. 남자아이거든요. 그래서 가랜드도 약간 이런 컬러를 준비해봤어요. 곰돌이랑 잘 어울리는 아이. 얘를 신겨봐 줄까? 아, 귀여워, 귀여워. 미쳤다. 와!
제 신발 신을 거야?
<laughs> 너무 귀엽지?
완전 졸깃해.
<laughs> 안녕, 난 테디야. 앞으로 태어날 내 조카를 사랑해주렴, 아가야. 걔네 저고리. 그래, 요만하지, 요만하지. 구름 베이비 말고요. 준비됐어요.
가만히 알 수 있는
근데 이런 계기를 통해서 사람들도
0%의 비율로 고민하고
블랙을 조금 섞어볼게요.
계속 그냥 의문의 연속이었고.
그리고 실망을 잘 못.
너의 행동을 그냥 걸 수 있는 질문이.
귀엽죠?
그러네.
지원이는 그 약함을
마음에 듭니까?
아, 귀엽다. 역시 손재주가 좋아.
내일 케이크에 올라갈 곰돌이입니다.
저는 약간 스승이랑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귀엽죠? 초록색 풍선을 만들어 볼까요?
너를 위한 거기도 했지만.
풍선. 아, 얘 다리가 더 길었어야 되는데 다리가 짧은 곰이 됐네. 좀 더 여기가 볼록했어야 되는데.
잘했다.
아쉽지만 뭐. 일단 요렇게 완성됐습니다. 두둥, 귀엽죠?
한준이 몇 개 찾는지 알려줄까?
내일 만나요. 안녕. 드디어 드디어 베이비 샤워 날이 밝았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실수한 게 뭐냐면 어제가 토요일이었거든요. 근데 토요일 저녁부터 오늘 아침까지 꽃시장이 쉬는 날이에요. 따란. 진짜 그 꽃집을 하시는 분이 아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급하게 그냥 소재가 남은 게 있으면 좀 저한테 넘겨달라 그래가지고 받기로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이제 케이크를 빨리 만들어야 돼요. 장식 만든 거를 이제 케이크에 올리고 이제 슬슬 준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케이크 시트지를 샀고 케이크 시트지에다가 생크림만 얹어가지고 만들 거예요. 생크림을 이 아이의 컨셉은 푸르미가 세상에 태어나서 바닷가에 같이 가고 싶은 소망을 담은 케이크입니다. 집에 있는 걸로다가 이렇게 그냥 만들어줘요. 아, 예쁘다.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고 나면은 항상 되게 뿌듯한 것 같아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를 만들었구나, 이런 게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꽃집에서 꽃이 배달이 오고 있거든요. 배달이 올 때까지 풍선을 좀 불어보던가 얼굴 운동한다 생각하고 지금부터 불어보겠어. 구름아, 어떠니? 잘했지? 다 했다. 보이세요? 괜찮은지 좀 봐줘요. 난 안 보이니까. 아닌 것 같아. 이렇긴 아닌 것 같아. 요렇게 꽂아가지고 너무 귀엽다. 두 번째 케이크 만들기가 시작됩니다. 나의 박미란이가 생일이니까 박미란 케이크는 좀 작지만 맛있는 걸로 샀어요. 롤케이크로.
아, 연습해보고 쓸걸. 손에 힘이. <laughs> 모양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약간 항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좀 힘들겠어. 좀 생각보다 심심한 것 같으니까 초록색 잎도 좀 넣어줄게요. <laughs> 귀엽다, 귀여워졌어. 그지? 아, 이 H 다시 쓰고 싶네. <laughs> 따란! 완성! 흐!
그 유서는 저희가
이제 친구들이 전부는 아니고 1차 도착했어요. 아우, 구름아. 구름이가 지금 얄루한테 빠졌어. 푹 빠져가지고 지금. 커피 좀 마시겠습니다. 얘 지금 하늘을 날아가고 있는 중이야. 지금 귀엽다.
어, 왔다 왔다 홀리 왔다 홀리 왔다.
Hi.
안녕.
와, 진짜 그거 같다. 오빠 저기 그 고기 배달 오신 분 같다.
소민이 잘하네.
와, 지금 이걸 보여드려요.
진짜로.
나 4시 반에 끝나가지고 지금 싸고 온 거야 지금.
와.
와, 짱이다. 지금 레스팅 중이래요.
메스.
<laughs> 메스.
이번 수술 어렵다잉.
와.
만에 먹어보나?
이거? 그지? 나는 한 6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
3년 아닐 것 같은데. 6년 아니야, 6년?
우와.
오, 새로운 거네.
진짜 맛있겠다.
미쳤다리. 오, 숯불 냄새 죽음이야.
이거는 이제
와.
우와. <laughs>
기가 막히지?
예.
기가 막힙니다.
이야. 대박이다.
바베큐계의 황제.
좋아.
유용으로 이길 수 있나?
우리도 유용욱 바베큐 같은 거 하나 차리자. 우와. 우와, 미쳤다리, 미쳤다리.
너무 잘 됐다.
<gasps>
그 어느 때보다 제일 잘 된 것 같아.
오빠, 다음에 나도 알려줘. 우리 집에서 한번 하자.
되고 있죠. 그릴 내부 온도 130도 이하로 떨어져서 숯을 추가했고요. 사과 주스, 수분 공급.
난리 났어요.
이거 버터 한 조각
아, 뭐?
어, 갖고 왔어.
찢어줘.
버터?
잘라줘.
내가 만든 버터? 내가 만든 버터.
아무것도
오!
내가 또 만든 버터예요.
직접 만든 거야? 와, 어떻게 만들었어? 와. 진짜 조금 잘라 먹으면 안 돼?
됐어. 살짝 위에 뿌려줘.
어, 진짜? 좋아, 좋아. 응.
됐어. 싱거워 아주.
미란이 안녕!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 와, 맛있다.
달라?
맛있다. 솔직히 얘기할게. 재영이보다 맛있어.
진짜 맛있지?
야, 진짜 하늘의 맹세코 오빠여서 하는 얘기가 아니야.
오!
진짜 진심으로.
소스 뿌려.
옙, 셰프. 미란, 우리 오빠가 8시부터 지금 훈제로 만들어 온, 어?
그래, 미란이 해주려고.
어, 확실합니까?
미란이 생일상 차려주려고.
미란이 생일상 차려주려고.
확실하십니까?
50만 원 가져왔어?
네. <laughs> 계좌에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저기 봤어?
50만 원, 50만 원.
여기는 우리 오빠의 상이고 여기는 미란이 상이야.
저거 해줘.
언니 왜 울어?
아니 근데 이렇게 서럽게 운다고? 무슨 일 있었어?
아니.
<laughs>
아, 근데 진짜 매년 감동이네 언니. 한 번도 감동을 안 준 적이 없네. 아, 진짜 감동받았어 언니.
자기가 칼 하나만. 아, 햄버거 빵.
언니 다음부터는 꽂히는 남자로 선물해주세요.
나도 정말 그러고 싶다.
<laughs> 꽂히는 남자로 선물해주세요.
그러고 싶지만. <laughs>
가져가.
미란이 남자가 없어서 울었어.
꽂히는 남자.
자, 이제 여기 고기가 들어오고요.
손이 어디 갔어?
곰돌이가 점점 누워가고 있어. 더워가지고 애가 다 녹아가고 있어. 더워서. <laughs>
감동이야 언니.
고기가 입안에서 녹기 때문에 고기를 많이 넣어야 된답니다. 우리 써니 오랜만에 출연 좀 해.
오케이.
언니 이 안에 양상추 넣어?
응, 난 넣었어.
오. 그거 정기적으로 하기로 해가지고 많이 나왔어 이번에.
맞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빵보다 고기가 더 많아요.
아,
맛있다.
맛있어?
너가 불고기 될 거야.
고기 진짜 맛있다.
아, 고기가 진짜 미쳤다.
여보세요?
아, 사람들 많이 올 때는 이게 짱이네.
서울.
너무 좋은데?
응.
삼겹살 튀김.
이게 삼겹살이야?
뼈 있을 수도 있어, 조심.
그런 것 같아.
삼겹살이야?
진짜 맛있어.
진짜로 정말 맛있어. 진심적이야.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지?
금세님들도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너무 맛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이제 모두가 다 갔는데 제가 술을 좀 마셨는데 근데 마침 주문한 사포가 온 거예요. 원래 정말 노동은 술을 먹고 하는 노동이 진짜 힘이 안 들거든. 약간 취한 길에 노동을 해볼까 합니다. 이게 되게 약하다고 했는데 다 갈려. 어딘지 찾아보세요. 어딜까요? 여기. <laughs>